네, 안녕하세요. 귀농과 호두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6월 13일이고요. 아까 호두 묘목밭에서 아까 영상 촬영을 하나 했고, 지금 호두 묘목 잡초 제거 중에 제가 하나 지금 영상을 더 이거 촬영해서 올려드려야겠다 싶어서 지금 촬영을 시작했습니다. 지금 제가 호두 묘목 주변에 이렇게 잡초를 좀 제거했거든요. 잡초를 제거하니까 지금 뿌리가 좀 나왔어요. 지금 뿌리 길이가 어느 정도냐면 이 묘목이 지금 이 전지가위 정도 자랐거든요. 네, 이게 지금 잔뿌리입니다. 지금 보이시면은 보이시죠? 호두 묘목 잔뿌리. 잔뿌리가 요 끝에서부터 이만큼 보이시죠? 그러니까는 잎 길이만큼 나온다는 거예요. 결국은 수고만큼 뿌리도 옆으로 자란다. 수고만큼 뿌리도 옆으로 자라고, 좀 보시면은 뿌리가 낮은 부위부터 있습니다. 그러니까는 현재는 묘목이 작으니까 낮은 부위까지 있는 거고, 조금 더 자라면 거의 80cm까지는 1년차에 자라는 것 같아요. 깊이로. 이렇게 해서 지금 뿌리가 나무 수고만큼 나왔다는 거 한번 영상 촬영해서 아마 올려드리고요. 이런 부분에서는 아마 이런 뿌리 부분이라든지 이런 영상은 촬영이 좀 드물 것 같아서 오늘 제가 촬영을 한 거고, 이 부분 한번 참고로 보시고요. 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, 여기 잔뿌리 보이시죠? 잔뿌리가 아까 수고 높이만큼 나왔다. 이제 다시 덮어줘야겠네요. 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